그때 거기 기억나? 그 팔당댐 있는 쪽 위쪽에 막 모닥불 있고 엄청 큰 카페 있었잖아. 거기가 봉주르였단 말이야. 근데 거기가 없어지고 여기로 새로 생긴 거래. 봉주르 스퀘어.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무튼 여기에도 애견 동반 가능하거든? 어, 저기도 강아지 막 있네. 키우는 강아지. 염소다.
염소 있다. 강수하고 가까이. 어머, 어머. 저 친구 있다, 친구. 친구야.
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염소야.
하지 말고. 염소 있잖아, 염소.
좀 뭔가 분위기는 좀 다르다. 여기 애기들도 데리고 와서 놀기 좋겠는데?
모닥불 피어져 있네.
여기가 아예 전체가 다 봉주르로 만들었네. 봉주르 라운지, 기념관, 커피. 저 위로 올라가면은 전망대도 있어.
커피도 마시고.
좋다, 여기.
빛나는 거 봐.
그니까. 산책로를 되게 잘 만들어놨다 그랬어. 여기 꽃 피면 이쁘겠다, 진짜.
그냥 산에 막 진달래 피면 있을 것 같은데, 여기?
까미야, 까미 염소 보러 갈까? 까미 누나 봐봐. 나갈 수 있네. 어, 마음이 완전 뻥 뚫린다, 뻥 뚫려.
그러니까 날씨도 좋고, 야, 마음이 뻥 뚫린다. 그치? 까미 마음도 뻥 뚫리지?
우와, 손편지 정원. 엄마 이것 봐. 이게 다 손편지야.
근데 재밌잖아. 이게 행복이지. 내 사진이 나와. 그쪽에서 여기 좀 더 가까이.
엄청 많아.
냉이야?
이거 냉이라고. 중간에 이거 잘렸어.
지금 냉이 올라오는 거야? 아, 너무 예쁘다. 이거 먹어도 돼?
응.
어머. 여기 커피랑 빵값이 좀 비싸대, 많이. 근데 비쌀만 한데? 응, 커피나 한 잔 마시고 가지 뭐. 응, 여기 강아지들 오기도 너무 좋다. 아, 뭐 달래.
볼록거리도 아니야?
귀여워.
빨리 달래. 엄마 저기 앉아있을게. 가서 씻고 와.
응. 헤이즐넛 라떼 한 잔 주세요. 네, 따뜻한 걸로 주세요. 아니요. 아, 예쁘다, 여기. 아, 이런 식으로도 선물 포장도 가능한가 봐.
드셨고요. 영수증은 출처하실 때 확인 필요해.
네네. 오늘 완전 봄 날씨다. 너무 좋아. 이 속에 치즈야?
몰라, 몰라.
치즈랑 명란인가? 그치? 한적하니 너무 좋아. 데이트 장소도 당연히 좋지만 가족들끼리 오면은 맛있는 커피 한 잔에 빵 먹고 시간 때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멍하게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 마음이 차분해져.
좋다. 아, 진짜 나무마다 이거 전선 다 감아놨네. 밤에 너무 이쁘겠다, 근데. 어, 나중에는 좀 어두울 때 와보자. 날 더 따뜻해지면은 손님 더 많을걸?
인사주세요.